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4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이제 우리가 다 아는 오순절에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 성령을 받은 제자들, 이 베드로가 한 번의 설교로 3,000명이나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려고 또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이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키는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에 큰 부흥이 임하고 있는 시점에 사단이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아니죠. 사단은 세상 권세자들을 세워서 예수 이름이 증거되지 못하도록 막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4장부터 이제 슬그머니 초대교회에 대한 핍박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죠. 시작이 됩니다. 그 핍박이. 그래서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두게 되죠. 그리고 신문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오늘 사도행전 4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들은 왜 그렇게 예수의 이름이 증거되는 것을 싫어했을까요? 우리 한번 2절 한번 보실까요? 4장 2절입니다. 4장 2절 시작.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네. 뭐 싫어했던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이제 1절을 보시면 이제 당시 로마의 그 식민지 치하에서 로마랑 결탁한 종교 지도자들의 명목들이 나옵니다. 제사장들이 있었죠. 그리고 성전 맡은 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두개인이 있습니다. 4장 1절에 보면 이 세 그룹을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천사의 존재, 이 영적인 존재들을 믿지 않는 굉장히 현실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권세와 힘이 있었던 로마의 사람들에게 뇌물을 바치고 제사장이 되고, 자기가 아론의 후손도 아닌데 율법에 어긋나게 제사장이 여러 명이 됩니다. 대제사장이. 그래서 오늘 대제사장 이름들도 6절에 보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싫어했단 말이죠. 여러분, 이 사도행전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메시지로 충만한 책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는 누가복음에서 이 누가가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편인 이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이 복음의 코어, 이 복음의 핵심을 강력하게 증거하는, 어떻게 강력하게 증거합니까? 실제로 이 사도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부활을 옥에 갇히면서도 목숨을 내놓고도 그렇게 증거하면서 저 마게도냐로, 저 유럽 대륙으로 선교로 뻗어나갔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이 바로 사도행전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제주 선교를 떠나는 분들 가운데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 이 리더들이 이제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공회 가운데 딱 세웁니다. 이렇게 둘러 앉아 있어요. 이제 신문하는 것이죠. 그 신문하는 내용을 한번 7절에 등장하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슨 권세로? 너희에게 부여한 적이 없다. 우리는 우리가 권세자들인데 너희에게 부여한 일이 없다. 어떻게 무슨 권세로 지금 이렇게 예수 이름을 증거하고 다니냐, 그렇게 묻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의 이름으로 하느냐? 황제의 명이 떨어진 그 인장이 황제의 이름으로, 그리고 총독의 인장이 찍힌 그 총독의 이름으로 자기들은 권세를 받고 일을 행한다 이거죠. 근데 너희는 그런 직인이 찍힌 인장도 받은 적이 없는데 무슨 이름으로 지금 이 일을 행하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로마의 강력한 이 팍스 로마의 권세를 등에 업고 아주 하늘 높은 줄도 모르고 교만한 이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 이들의 배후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들의 배후에는 율법을 입으로 줄줄줄 낭독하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이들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데 사단이 그 뒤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것이죠. 사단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의 권세와 이 세상 권세를 등에 업고 또 세상 주관자들의 그 권세자들의 힘을 업어서 이제 이 유다 땅을 통치하는 이 지도자들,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와 신학적으로 맞지 않은 이렇게 부활을 싫어하는 사람들과 함께 또 많은 백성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는 이 일들을 목격하면서 한편으로는 불안하고 한편으로는 질투와 시기심이 나면서 너무나 싫어했던 것이죠. 싫어하는 이유들이 너무나 많죠. 그래도 실제로 그들의 성령의 역사가 성전 미문에 앉았던 누구나 다 아는, 지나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아는, 수십 년째 앉아있거든요. 수십 년째 구걸하고 있거든요. 누구나 다 알아요. 근데 그 사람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예루살렘에 삽시간에 퍼지면서 수천 명이 돌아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는 3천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이 4장에서는 4절에 보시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남자들만 5천 명이라 기록되어 있어요. 남자들만 5천 명. 그 남자들이 이제 가장이라고 가정했을 때에 부인과 자녀들, 부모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적어도 곱하기 2를 하면 10,000명이 넘어가는 거예요. 어림잡아도 2만 명 정도가 삽시간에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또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났던 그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의 그 역사를 입소문을 타고 들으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는 일들이 폭발적인 부흥운동이 이 초대교회 가운데, 바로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실까요? 2장 2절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 풍조를 누가 주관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 유행과 이 세상에 흘러가는 이 정치적인 사회적인 흐름들을 누가 주관하고 있습니까? 또 바로 어둠의 영이죠. 사탄의 영입니다. 그 사탄, 공중권세 잡은 자, 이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세상 권세자들에게 위임을 하는 것이죠. 그 힘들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이 땅 가운데, 현실 가운데 2000년이 넘어선 지금에도 이 악한 영들은, 사단의 역사는 세상 주관자들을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드러나게 나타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예로 우리 중국을 한번 보십시오. 예. 중국이 수년 전부터 이 시진핑이가 어떻게 됐는지, 잘못 먹었는지, 교회의 십자가를 떼어내고 성도들과 목회자들을 돈줄을 틀어막고 재산을 압류하고 심지어는 자기의 초상화 사진을 갖다가 교회 예배당에 걸어놓고 앞에, 여러분 이 앞에 시진핑이 얼굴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가 되겠습니까? 거기에 절하고 예배를 시작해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요청을 중국 교회에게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중국이 경제가 이 하락세를 얼마나 지금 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각종 지진과 폭우, 홍수 피해로 바람 잘 날이 없어요. 계속해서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게 바로 중국입니다. 국가의 이 총체적인 위기 앞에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팝스타가 있습니다. 조금 철이 지났는데요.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데 케이티 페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목회자의 딸이에요. 그래서 가스펠을 그렇게 부르기를 좋아하고 복음성가를 부르는 앨범까지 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실패했죠. 근데 한 인터뷰에서 자기가 사단에게 자기의 영혼을 팔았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 갑자기 이 케이티 페리가 유명세를 타면서 전 세계적으로 뜨는 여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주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도자캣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여잔데 본인이 이 케이티 페리처럼 사단에게 영혼을 팔았다는 그런 직접적인 인터뷰는 없었지만은 이 여자 가수도 아예 뮤직비디오나 자기의 노래 가사에 대놓고 사탄을 찬미하는 그런 사탄 숭배자처럼 돼버린 사람이 지금 10대, 20대들에게 아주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요. 미국에서, 전 세계적으로.
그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제가 이제 가위에 눌린 적이 있었는데 신대원 가기 전에 아주 심하게 많이 눌렸어요. 가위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가위가 진짜 저는 가위로 생각했어요. 가위가 왜 눌러? 그런데 그 가위 눌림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다가 신대원 가기 전에 막 수차례 너무나 그냥 끔찍한 그런 가위를 많이 눌렸어요. 실제로 막 잠을 자고 있지도 않는데 막 비몽사몽하는 몸이 굳어가지고, 막 이 방안을, 모서리를 특히 이렇게 천장과 이렇게 헤집고 다니는 시꺼먼 것들을 보고, 근데 그런 것들을 갖다가 그대로 뮤직비디오에 담아놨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뭐 동성애를 뭐 이렇게 높이고 찬양하고 이런 것들은 뭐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 교육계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보는 그림책에도 얼마나 많은 나쁜 것들이 들어와 있는지 몰라요. 뭐 칼데콧상 이런 그림책에 부여하는 세계적으로 이제 권위 있는 상들이 있거든요. 그런 상들을 받은 책들은 죄다 이상한 책들이 많아요. 여러분, 웬간하면 안 보는 게 나아요. 그런데 상 받았다고 다 출간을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검증도 하지 않고. 상업적인 목표가 있겠죠. 제일 유명한 그림책 작가가 앤서니 브라운이라는 이제 영국 작가가 있습니다. 그 예술의 전당에서 우리나라에서도 크게 전시회도 하고, 저도 몰랐을 때는 앤서니 브라운의 그림, 와, 이게 그림을 되게 잘 그렸다, 멋있다. 그리고 그런 책도 가지고 있었어요. 애한테도 읽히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책에는 고릴라가 항상 등장합니다. 고릴라. 고릴라가 간간히 잊을만 하면 나타나요. 책이 다른데도 다른 책에도 계속 나타나요. 마치 본인의 사인처럼, 그런 아이콘처럼 쓰고 있는 게 고릴라예요. 이게 왜 그렇게 이 고릴라를 쓰냐면 사람하고 고릴라를 동등시키는 거죠. 동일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배경에는, 사상적인 뿌리에는 찰스 다윈의 진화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책, 그림책들을 보면 굉장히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호할 정도로 기분 나쁜 그런 그림들과 책들이, 이야기들이, 스토리들이 많습니다. 연구한 바에 의하면 이 소아성애적인, 동성애적인 코드가 많이 숨어 있는 걸로 보여요. 물론 그걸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무튼지 이 교육의 영역에도 그렇고 예술의 영역에도 그렇습니다. 세상 주관자, 이 사탄의 사주를 받고 사탄의 이 백을 가지고 있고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뜨고 부를 누리고 명예를 누리는 자들이 거의 다 그렇습니다. 제가 미술을 조금 아는데 이제 앤디 웨홀이라는 팝아트 예술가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웬만하면 아시는데 마릴린 먼로 이렇게 실크스크린 작업으로 유명했던 그 사람도 동성애자예요. 이미 1970년대를 풍미했던 예술가인데 또 이 팝아트가 굉장히 유명해지고 부가 상승이 되고 하면서 로버트 라우젠버그라는 사람, 그리고 제스퍼 존스라는 사람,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작품이 국가적으로 막 자랑할 만한 정도로 굉장히 유행을 탔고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들 세 명이 다 동성애자입니다. 더 웃긴 건 이 세 명이 삼각관계예요. 삼각관계. 삼각관계는 남자, 남자, 여자 또는 여자, 여자, 남자 이렇게 돼야 삼각관계잖아요. 이게 남자, 남자, 남자가 삼각관계. 근데 그런 그림들이 좋다고 또 유명하니까 사람들이 찾아서 보고 돈을 주고 사고, 이게 참 웃기는 코미디 같은 일들이 우리 현실 가운데 많이 일어납니다. 문화 막시즘이 팽배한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의 조류 가운데 조류를 타야 됩니까? 그 권세자들의 그런 말들에 우리가 놀아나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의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바로 예수님의 권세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힘이에요. 그것만이 우리의 차별성이에요. 그래서 신문을 받는 이 베드로와 요한이 동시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4장 18절부터 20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누구의 말을 듣는가? 세상 주관자들, 권세자들의 말을 들을 것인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가? 여전히 오늘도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입니다. 우리는 후자를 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20절에 보시면 이것이 바로 증인의 정의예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여러분들이 체험했던 예수 그리스도 있지 않습니까? 그 첫사랑으로 만났던 그때, 여러분들이 또 삶에서 보고 듣고 한 그 하나님의 역사와 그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증언하시는, 삶 속에서 증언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분께서 가르치고 분부하신 그 말씀들을 우리가 지키고 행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 말씀들을 지키고 행할 때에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할렐루야. 그랬을 때 이 세상을 이 사도행전에 나왔던 사도들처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에는 특히 누가는 이 선지자에게 굉장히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들은 대부분 선지자적인 사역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들도 이제 성령을 받고 선지자적인 말과 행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그냥 무식한 학문 없는 평범한 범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성령을 받으니까 말하는 게 틀리거든요. 구약의 말씀들을 줄줄줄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이 베드로의 설교를 한번 보십시오. 놀랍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도 엄청난 설교를 하죠. 요엘 선지자, 구약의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임할 마지막 때에 임할 그 성령, 여호와의 영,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실 그 영, 그 영을 갖다가 이제 성취된 말씀으로 선포하는 이 베드로의 그 배짱 있는 설교를 보십시오. 오늘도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제사장들 앞에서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바로 부활을 증거하는 것이죠. 무엇을 통해서요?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이 우리가 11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11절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어디 말씀입니까? 시편 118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끄집어서 바로 그 유명한 우리 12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구원에 대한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만 구원이 있다는 이 구원에 대한 메시지가 바로 그 윗절 11절 이 말씀 시편 118편의 말씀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냥 베드로가 한 게 아니에요. 우리 118편 해당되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아멘. 여기에 나의 구원이 나오죠. 건축자의 버린 돌이 나오죠. 또 여호와의 이름이 나옵니다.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 이 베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름으로라는 뜻이에요. 베셴 아도나이. 그 여호와의 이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 이름에 구원이 있음을 이미 시편에서부터 기록하고 있어요. 이걸 갖다가 상정을 하고 베드로는 지금 공회 앞에서 이 변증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구원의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옛날 시편에 이렇게 예언적으로 기록된 그 예언의 성취라는 사실을, 구약의 선지자의 전통을 잇는 이 베드로와 요한의 말씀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3장 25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시작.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아멘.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다. 다 선지자라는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아멘이십니까? 선지자들은 증인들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증언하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구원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증언하는 자가 바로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왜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갖다가 하나님의 행하심을 갖다가 그 구원의 행하심을 갖다가 증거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단순히 은사를 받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기적을 왜 주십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이 왜 일어납니까? 그것은 부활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히브리어에는 부활이라는 말이 따로 없습니다. 헬라어는 있지만은. 그래서 단순히 일어나다, 앉은뱅이가 계속해서 앉아서 살았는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했을 때 쿰! 일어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쿰! 쿰이 히브리어 일어나다는 뜻이에요. 그것이 곧 부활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앉은뱅이의 사건으로부터 이제 부활 증거가 폭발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거는 굉장히 예언적이고 예표적인 사건이에요. 그와 동시에 이제 초대교회들은, 성도들은 핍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구약에서. 톱에 힘을 당한 이사야, 돌에 맞아 죽은 사람들도 숱하고요. 구약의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인 선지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에 대한 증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증인은 증언을 해야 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 경험한 것들을 하나님의 역사를 입술로 증언하고 입술로 말하고 전하는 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역사가 오늘 선교 현장에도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4장의 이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보고 들은 것, 경험한 것들, 하나님에 대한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좌시하지 않고 입 닫지 않고 말하고 전하고 증거하는 구약의 선지자 같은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신약의 베드로와 요한 같은 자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일어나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제자광성교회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출발하는 제주 선교팀 가운데 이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